촬영장이 우리 우리가 이제 쉽게 볼 수 있는 뭐 도심이나 이런 뭐 에어컨이 뭐 이렇게 나오고 이런 곳이 스튜디오고 이런 느낌보다도 대부분이 다 산에서 작품을 하다 보니까 너나 할 것 없이 이제 장비를 오르고 내리고 하는 게 이미 촬영의 시작이었던 것 같아요. 근데, 근데 촬영 준비하면서 이미 또 많이 지치고 또 서로 많이 위로해야 되는 그런 시간이 많다 보니까 촬영 이미 들어가기 전에 다 같이 이제 한 마음이 돼서 이제 촬영이 들어갈 때는 이미 완성이 돼서 시작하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어떤 촬영 현장보다도 좀 피땀 눈물이 이렇게 네, 있는 그런 현장이 아니었을까. 뭐 아직도 같은 마음인 것 같아요. 제가 택시 운전사를 할 때도 그렇고 돈이나 더킹을 할 때도 그렇고 형님들 선배님들한테 이렇게 배우는 게 그때그때 다르고 또 이런 배우는 재미가 분명히 있어요. 그래서 영화를 하다 보면, 제가 배우 생활을 하다 보면 이게 한두 작품 할 게 아닌데 정말 오래오래 멀리 멀리 보면서 해야 되는데 이런 걸 계속 즐기고 배운다는 거에 대한 기쁨이 있다는 게 계속 이, 이, 이 작품을 할 수 있는 활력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전 작품들에서 만났던 선배님들에게 배웠던 것들, 또 다른 모습들을 새로운 작품에서 또 만나면서 뵙게 되니까 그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신이 나게 어, 작품을 하면서 했던 게 좀 좋게 예, 결과나 관객분들이 좀 느끼셨던 것 같고요. 교과서나 여러 자료를 통해서 아는 게 뭐 다지만 사실은 현장에서 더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현장에서 이제 미술팀들이 이 진짜보다 더 진짜같이 만들어 놓은 어떤 독립군들 막사라든지 그분들이 생활했던 어떤 그런 공간들을 실제로 이렇게 꾸며놓은 걸 보면, 우리가 이제 흔히 보는 뭐 전쟁에 대한 영화라던가 이런 것들은 전쟁 당시에 어떤 뭐 총을 쏘고 뭐 죽고 승리하고 지고가 많이 다뤄지는데, 그 전에 이분들이 그냥 자고 먹고 어 쉬고 뭐 싸 이런 것들을 그 현장에서 그냥 그렇게 있으니까 아, 이 정말 전쟁보다도 더 어떻게 보면 더 참혹한 어떤 그런 현장 속에서 어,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애를 쓰셨구나를 너무 가까이서 느꼈던 것 같아요. 네, 어쨌든 뭐 정말 이제 구십구 년 된 우리가 실제로 겪었던, 우리 선조들이 겪었던 일들이었고요. 그거를 감독님께서 말씀하셨던 대로 카메라에 고스란히 최대한 어떤 그들의 마음과 피, 땀, 눈물을 같이 담으려고 애를 썼으니까요. 관객분들께서 극장에서 충분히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.